자, 그럼 이 성경 속에 도대체 뭐가 기록이 되어 있을까요? 자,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아시는 분입니다. 그러니까 우주의 시작부터까지 다 아실 거 아니에요. 그 역사의 시작부터 그것을 당연히 다 아시죠. 그 성경에 뭐가 기록되어 있냐면은 인간 역사의 시작부터 끝이 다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이라고 하는 겁니다. 성경은 하나님 보시는 인류 역사책입니다. 성경은 1600년 동안 기록됐는데요. 역사의 시작부터 끝이 문자 그대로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하나님 말씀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 처음을 딱 펼치면은 시작이 뭡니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리고 식물과 동물을 종류대로 만드셨고 최초의 사람이 두 사람이다. 그 사람이 살던 곳은 에덴 동산이다. 이 말로 시작되지 않습니까? 제일 마지막에는 이 우주가 없어지고 새 하늘과 땅이 나올 때까지가 딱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하나님 말씀이라고 하는 겁니다. 간단하게 생각해 봅시다. 성경에 정말 과거부터 미래가 나와 있을까? 물론입니다. 지금 지구상에 70억 이상의 사람이 살고 있습니다. 1987년 당시에 세계 인구가 50억이었습니다. 2000년 전에는 세계 인구가 2억밖에 안 돼요. 더 거슬러 올라가면은 1억 명으로, 1000만 명으로, 100만 명으로 점점 줄어들어서 결국엔 두 사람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이 어디서 나왔을까요? 저절로 생긴 것이 아닙니다. 저절로는 처음부터 불가능한 거예요. 최초의 두 사람이 반드시 나옵니다. 그 사람 이름이 아메바가 아니고 뭡니까? 아담 하와인 거예요. 아담 하와. 사도행전 17장에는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셨다. 사람이 한 피라고 얘기하셨습니다. 자, 혈액형이 4개밖에 없다는 거 아시죠? 이 칼 란트슈타이너 박사가 혈액형이 4개라는 걸 밝혀냈습니다. 오늘날 짐승 피와 사람 피가 완전히 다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람이 거슬러 올라가면 두 사람 나오는 것이 확실합니다. 그 사람이 아담 하와고 우리는 아담 하와 후손인 거예요. 사도행전 17장 찾아봅시다. 사도행전 17장 26절. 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거하게 하시고 저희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의 경계를 하나 줬으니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들었다. 이거 한번 봅시다. 지금 70억의 사람이 살고 있는데 과거 거슬러 올라가면은 결국은 두 사람이 나옵니다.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들어서 사람은 한 피인 것이 사실입니다. 이 카를 란트슈타이너 박사가 혈액형이 4개라는 걸 밝혀냈습니다. 이 사람이 1901년에 이걸 힌트 받아서 나중에 이것을 발표했고 1930년에 노벨상을 받았습니다. A형, B형, AB형, O형 4개 그룹이 있다는 걸 알아낸 겁니다. 자, 혈액형이 4개밖에 없습니다. 혈액형은 멘델의 유전 법칙에 따라 그 부모로부터 유전되며 일생 동안 변하지 않는다. 이 사실을 통해서 계속 거슬러 올라가면 인류 최초 조상 아담과 하와의 혈액형을 추정할 수 있다. 아담의 혈액형이 A형이면 하와는 B형이 된다. 또는 아담이 A형이면 하와는 B형이면 하와는 A형이 된다. 그래야만 현재 혈액형인 A형, B형, O형, AB형이 전 인류에게 유전되는 것이다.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거하게 하시고 사람이 한 피인 것이 맞는 거예요. 이거 한번 봅시다.
In 1901, Karl Landsteiner discovered that centuries of attempted blood transfusions had failed because practitioners had overlooked one simple factor, that blood falls into distinct groups. In 1902, Landsteiner classified human blood into the now well-known A, B, AB, and O groups.
이제 피가 이제 이렇게 안 맞는 사람이 생기니까 수혈하다 죽는 경우도 생기고 문제들이 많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왜 그런가 하고 이제 분석을 해서 보니까 4개 타입이 있다는 걸 확실히 알게 된 겁니다. 이 사람 때문에 한 10억 명 이상의 사람이 생명 구했다고 합니다. 혈액형이 4개가 있다는 걸 알아낸 거예요. 이것 때문에 이 사람이 노벨상을 받았습니다.
In 1930, he was awarded the Nobel Prize for Medicine.
자, 1930년에 노벨상을 받았는데요. 왜 하나님이 하필이면 혈액형을 딱 4개로 만들어 놨을까요? 딴소리 할까봐. 최초의 사람이 두 사람이라는 걸 딴소리 할까봐 딱 4개만 딱 만들어 놓은 겁니다. 4개만. 이게만 3개죠. 이렇게 4개. 그렇잖아요.